백승아 선생님은 뉴스공장 나가서 복숭아라고 얘기해가지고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. 앞으로 백전백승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백전백승, 우리 백승아 선생님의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그 말씀하신 프로그램에서 아, 민주당의 아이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짧은 1초 만에 나 뭐 하지? 그래, 12년 동안 별명이 복숭아였으니까 복숭아로 하자. 저 민주당의 복숭아! 이랬더니 이제 무리수예요. 그래서 아, 망했다 이러고 집에 갔는데 나름대로 반응은 복숭아 귀엽다, 상큼해, 뭐 이렇게 괜찮았습니다. <laughs> 네. 하지만 또 이 약하다는 생각에 잠을 밤새 이루지 못하고 다음에 내가 임팩트 있게 해야 돼, 뭘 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백승아, 그래 민주당 총선에 윤석열 정부 폭주 맞고 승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네, 그래서 백전백승! 백승아가 50만 선생님들 표를 다 끌어모아서 민주당의 승리를 안겨드리겠습니다.
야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멋진 발표.
백승아!
백승아, 백승아.